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여름하면 블라우스, sleeveless 셔츠도 정말 많이 입지만 그중에서 최고는 반팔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들고 있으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입을 수 있는 반팔티 9가지 추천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름 기본티부터 이렇게 프린팅이 정말 예쁜 오버핏한 티셔츠까지 다양하게 모아가지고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하나쯤 손민수하시면 진짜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너무 크롭하고 딱 붙는 티셔츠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스탠다드한 핏부터 오버한 핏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은 기본템 티셔츠부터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프렌치오브에서 구매한 여름 round neck입니다. 요거는 지난번 하울 영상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죠? 얘가 알고 보니까 지그재그에서 지금 1등을 하고 있는 그런 티셔츠더라고요. 그래서 역시나 핏 예쁜 거는 이미 다들 알고 있구나 하고 좀 놀랬어요. 우선 요거는 가지고 있으면 진짜 기본티로 활용해주기 너무 좋고 얘는 10,000원대인 거 치고는 원단이 진짜 탄탄하거든요. 그렇다고 얘가 엄청 두꺼운 그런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고 완전 얇진 않아요. 속옷 비치면 엄청 심한 정도는 아니라서 마음에 들었고 얘가 핏이 너무너무 예쁜 게 입어주면 딱 스탠다드한 핏이거든요. 기장감도 크롭하지 않고 딱 스탠다드하고 몸통 부분도 너무 딱 달라붙지 않아서 너무 괜찮은데 이게 팔 부분이 이렇게 사선 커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팔뚝살 부각이 전혀 없다는 점도 너무 괜찮았어요. 제가 상체 쪽에 살이 좀 있어가지고 팔뚝살 부각되는 그런 티셔츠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입었을 때 팔뚝 부분이 살짝 떠가지고 팔뚝살 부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오히려 날씬해 보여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round neck인데 여기 목 쪽이 살짝 단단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적당히 파여져 있어가지고 목이 답답해 보이지 않는 것도 너무 괜찮았어요. 얘는 전체적으로 완전 깔끔한 퀄리티 좋은 반팔티라서 이런 기본템 반팔티 찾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얘는 원단이며 핏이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들고 있으면 여름철에 완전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망고매니 플리즈에서 구매한 스퀘어 하프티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다른 느낌의 기본 반팔티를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작년에도 너무너무 잘 입었고 요거는 올해까지도 진짜 뽕을 뺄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한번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아까랑 다른 점이 있다면 얘는 요렇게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면 핏 자체가 아까보다 조금만 더 널널한 핏인데 여기 원단이 조금 쫀쫀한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입었을 때 좀 더 핏한 느낌이 있습니다. 완전 딱 달라붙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몸 부분은 살짝 붙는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스퀘어 넥이라서 입었을 때 엄청 답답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았고 얘가 또 좋았던 점이 여기 안에 가슴 쪽에 원단이 또 덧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까지 원단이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속옷 비침이 제일 덜해가지고 그 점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처음에 구매를 했을 때는 살짝 블라우스 같은 느낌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얘가 블라우스 같은 느낌보다는 입었을 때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가지고 살짝은 힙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작년에 너무너무 잘 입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냥 바지랑 입어도 너무 예쁘고 카고 팬츠나 아니면 반바지, 치마 이렇게 두루두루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얘는 진짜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뽕을 제대로 뽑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썸웨어버터에서 에센셜 라인으로 나온 이 기본 티를 가지고 왔는데 저는 이번에 스카이 블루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이번에는 이런 컬러의 기본 티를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이거 컬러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컬러감이랑 핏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그런 기본 티 중에 하나예요. 얘도 우선 면티인데 면티치고는 살짝 탄탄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것도 프렌치 오브랑 조금 비슷한 두께감이에요. 너무 얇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두껍지 않아가지고 그냥 딱 부담 없이 입기 너무 좋은 기본티고요. 이것도 기장감은 이렇게 스탠다드한 기장감인데 얘도 입었을 때 몸에 핏하게 붙는데 살짝 널널한 핏 있잖아요. 난 그런 느낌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팔 쪽도 되게 쫀쫀하게 붙는데 얘도 살짝의 여유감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너무 똥똥해 보이지 않아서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런 핏되는 기본티 중에서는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얘도 목 부분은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는데 목 부분이 살짝 더 탄탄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허벌티가 아니라는 점이 너무 괜찮았습니다. 저는 이런 반팔티 입을 때 허벌티인지 아닌지 그런 것도 좀 중요하게 보거든요. 근데 얘는 기본티인데 이렇게 탄탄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퀄리티 좋은 그런 기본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거 입었을 때 살짝 핏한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원단이 조금은 쫀쫀하거든요. 이렇게 입었을 때 몸을 되게 쫀쫀하게 감싸줘가지고 이런 군살 부각이 안 된다는 점도 너무 괜찮았어요. 핏도 예쁘고 이렇게 색감 예쁜 기본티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시눈에서 구매한 시그니처 로고 티입니다. 짠!
여러분, 이것도 되게 예쁘죠? 제가 이번에 이렇게 로고만 박혀있는 그런 티셔츠를 찾고 있다가 시눈 쇼룸을 갔는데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컬러감이 진짜 많았는데 그게 하나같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아, 어떤 거 구매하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렇게 좀 심플한 거를 골랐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에다가 검은 색깔 로고 포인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심플하고 유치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이것도 이번 여름에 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거 도산 쇼룸 갔다가 거기서 발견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시눈 서울 컬렉션으로 구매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서울 컬렉션은 도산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찾아보니까 이 시눈 로고에서 이 서울이 없는 버전 있잖아요. 요거를 14일부터 온라인 런칭을 한다고 해가지고 그 점은 참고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두 개 다 봤는데 이 서울이 있는 게 좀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전체적으로 화이트에 블랙 로고인데 이 서울은 검붉은 레드 컬러거든요. 이 로고가 없으니까 조금은 더 아쉬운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아무튼 프린팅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전체적인 핏을 보여드리면 전체적인 핏은 스탠다드한 핏에서 살짝 널널한 핏이거든요. 아까 보여드린 기본 티들이 크롭 기장에서 살짝 스탠다드한 느낌이라면 얘는 오버한 핏에서 좀 더 스탠다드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냥 딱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티 스몰 사이즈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목 쪽도 진짜 탄탄하게 되어 있고 여기 반팔티 끝쪽도 보면 살짝 시보리는 아닌데 시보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부분이 딱 입었을 때 좀 더 퀄리티 있어 보이게 만들어줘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기는 했는데 이 목 쪽이 되게 탄탄하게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살짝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목 쪽이 살짝 이렇게 막힌 듯이 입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막 목 쪽이 엄청 답답해 보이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괜찮았는데 저보다 목이 조금 더 짧으신 분들은 이거를 입었을 때 좀 더 답답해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팔 쪽 기장도 엄청 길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짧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되게 널널한데 이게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다 보니까 막 엄청 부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핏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완전 스탠다드한 핏에 반팔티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핍펫에서 구매한 포니 티셔츠 화이트 컬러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티셔츠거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에 이런 핍펫 로고랑 조랑말이 레드 컬러로 그려져 있는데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눈에 반해서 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선 요거는 전체적으로 오버한 핏의 티셔츠인데 이게 오버한 핏 중에서는 너무 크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얘가 원단 자체가 살짝 훌렁훌렁한 느낌이 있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팔 쪽도 이렇게 보면 되게 훌렁훌렁해가지고 오히려 부해 보이지 않죠. 그래서 그 점이 너무 괜찮았고 요거는 팔 쪽 기장을 보면 이렇게 살짝은 길거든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 막 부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았고 이게 팔 기장이 너무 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롤온해가지고 입으면 그런 느낌이 덜해서 그렇게 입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보면 진짜 훌렁훌렁하고 살짝은 큰 느낌인데 얘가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라서 입었을 때 전혀 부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날씬해 보이는 핏이라서 그 점이 너무 괜찮았어요. 진짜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로고 포인트가 진짜 유니크하면서 유치해 보이지 않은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핏이며 로고며 다 마음에 들어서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테켓에서 구매한 이런 오버핏한 반팔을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제가 지난번 하울에 보여드렸던 건데 이렇게 이번에 반팔티 모음에도 한번 슬쩍 가지고 와봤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요즘에 너무 잘 입어가지고 저번 하울을 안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완전 오버한 핏의 오버핏 반팔이거든요. 근데 얘도 핏이 진짜 너무 예쁘다요. 얘도 원단이 요거랑 살짝 비슷한 원단인데 원단 자체가 엄청 얇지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두껍지 않은 적당한 두께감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좀 후들후들해가지고 얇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팔 길이감도 되게 길고 이렇게 보면 팔통도 진짜 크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오히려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것도 엄청 롱한 기장감인데 얘도 제 키 161 기준으로는 딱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원피스처럼 빼서 입어도 너무 귀여운데 그냥 바지 안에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전체적인 컬러가 화이트 melange 컬러라 가지고 제가 입었을 때도 막 얼굴색이 엄청 탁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요 로고가 테켓 특유의 이런 유니크하고 빈티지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요 로고 포인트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살짝 형광기 도는 레드 주황 컬러에 이런 파란 색깔로 배색이 되어 있으니까 요게 진짜 유니크해 보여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냥 바지에 요거 하나 걸쳐주면 하나도 안 꾸몄는데 되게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가지고 이런 느낌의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잘 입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레이브에서 또 요런 너무 예쁜 컬러감의 반팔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저는 좀 널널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흰 색깔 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흰색 티가 되게 많은데 저 이 컬러 배색에 반해가지고 와, 역시 반팔은 레이브다 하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이것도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진짜 오버한 핏감인데 얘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티랑 아까 보여드린 테켓 티보다는 살짝은 더 두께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엄청 두꺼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살짝 더 톡톡한 느낌? 그래가지고 좀 더 퀄리티가 있다는 점도 너무 괜찮았고 얘가 톡톡한 티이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후들후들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핏 자체가 엄청 잡아주는 핏이 아니라 살짝은 하들하들한 그런 핏이라서 전체적으로 부해 보이지 않는 점도 너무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버한 핏의 반팔 티를 고를 때 한 가지 참고하면 좋을 게 이렇게 하들하들한 느낌의 원단인 거를 고르면 입었을 때 너무 오버해 보이지 않고 핏이 되게 예쁘고 슬림해 보이는 거를 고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살짝 좀 하들하들한 느낌인 거를 고르는데 이것도 딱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괜찮았어요. 얘가 전체적으로 품도 되게 넉넉하고 기장감도 길고 팔 길이감도 되게 긴 편인데 입었을 때 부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도 얘기했던 이 로고들과 이런 컬러 포인트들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거는 너무 잘 샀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목 쪽을 보면 목이 엄청 허벌티는 아니거든요. 얘가 엄청 탄탄하진 않지만 그래도 막 엄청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은 아니라 가지고 이게 목도 그렇게 잘 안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도 너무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유희에서 구매한 이런 리본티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핑크 리본들과 이 하트가 진짜 딱 요즘 트렌드고 너무 깜찍해가지고 이거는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야겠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얘는 생각보다 진짜 너무 큽니다. 너무 커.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많이 당황을 했거든요. 아, 이거를 반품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팔 쪽을 롤온해가지고 접어서 입어주니까 생각보다 되게 잘 입어지더라고요. 근데 저보다 체구가 훨씬 작으신 분들이 입으면 진짜 그냥 긴팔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 저보다 체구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진짜 비추천을 합니다. 우선 이거는 이렇게만 봐도 팔 부분이 기장감이 되게 길어가지고 큰 거를 알 수 있잖아요. 근데 팔 부분이 기장감만 긴 게 아니라 이게 통이 진짜 커가지고 완전 훌렁훌렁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살짝 남성 사이즈인가 싶기도 했어요. 그리고 기장감도 진짜 엄청 길고 전체적으로 되게 벙벙한 느낌의 핏인데 얘도 원단이 살짝은 톡톡한데 그렇다고 엄청 얇지 않은 그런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얘도 이렇게 살짝 할랑할랑한 느낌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핏이 딱 잡아줘가지고 엄청 더 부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래도 살짝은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그래도 살짝 덜 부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그냥 입었을 땐 너무너무 긴데 그냥 여기 밑단 같은 거 이렇게 접어가지고 swimwear랑 같이 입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고 그냥 원피스처럼 입어도 되게 귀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냥 품기로 했습니다.
전체적인 핏이 진짜 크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더 커가지고 당황을 할 수도 있다. 근데 그거 말고는 원단도 되게 톡톡하고 이런 목적도 엄청 허벌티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프린팅도 엄청 흔하지 않고 되게 유니크한 느낌인데 이 프린팅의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나는 핏쯤은 감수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릴게요. 얘도 입다 보면 이 핏에 적응이 돼가지고 점점 점점 괜찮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팔레에서 듀스네로 반팔티를 구매해봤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반팔은 요건데 저는 이거 차콜 컬러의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요게 후기가 다 크다는 말이 되게 많아가지고 뭔가 미디움 사이즈로 사면 너무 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몰로 구매했는데 저랑 키가 비슷하신 분들은 무조건 스몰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원단이 진짜 탄탄하거든요. 얘가 그렇다고 두께감이 엄청 두꺼운 반팔은 아닌데 입었을 때 다른 것들에 비해서 좀 더 탄탄한 느낌이 확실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살짝 더 크면 핏이 막 그렇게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스몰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작년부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런 어두운 반팔티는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저는 이렇게 화이트 러버라 가지고 화이트 반팔만 주구장창 모으긴 해가지고 요거를 그냥 안 샀었는데 올해 제 옷장을 보니까 너무 하얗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은 질릴 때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조금은 어두운 컬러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차콜 컬러라서 저처럼 어두운 게 그렇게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게 입을 수 있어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우선 요거는 요렇게 되게 크게 팔레 로고가 박혀있는데 저는 요 로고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밑에 보면 고양이 두 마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딱 입어주면 포인트가 확실하게 되면서 되게 트렌디하면서 유니크하면서 힙한 느낌까지 있어서 이거는 진짜 여름철에 휘뚜루마뚜루 반팔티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더 취향 타지 않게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것도 기장감이랑 전체적인 품이 되게 넉넉한데 얘도 탄탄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핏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부해 보이지 않는 점도 너무 괜찮았어요. 근데 요거는 핏이 좀 더 탄탄해서 그런지 뭔가 살짝 더 덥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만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트렌디하면서 진짜 예뻐가지고 이번 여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였을까요? 오늘은 본격적인 여름을 맞이해가지고 여름 반팔티 haul로 가지고 왔는데 기본티부터 이렇게 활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프린팅티까지 골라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반팔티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런 프린팅이 너무 유치한 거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얼굴이 좀 귀염상이긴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너무 유치한 걸 입었을 때 그냥 사람이 유치해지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이런 프린팅이 너무 유치한 걸 선호하지 않는데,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반팔티도 딱 그런 아이들만 모아서 왔기 때문에 저랑 좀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아마 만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